안녕하세요. 씨엔에스솔루션의 씨엔솔입니다. 변수 세 번째 강의인데요. 변수 마지막 강의니 다들 힘내서 함께 잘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변수 세 번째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반복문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반복문 같은 경우는 특정 프로세스를 반복적으로 수행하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반복문의 종류에는 do while, while, for each, for each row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do while 같은 경우에는 먼저 실행문을 실행시킨 후에 조건문에 의해서 반복 처리하고요. while 같은 경우에는 조건 자체가 충족이 돼야지 반복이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for each는 컬렉션 데이터들을 하나씩 실행해서 데이터가 끝날 때까지 반복 처리하고요. for each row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테이블의 row 수만큼 반복 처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하나하나 예시를 들어보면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반복문에서는 do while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해보시죠. 프로젝트에서 새로 만들기 시퀀스 do while, do while을 만들 거니까 한번 do while로 이름을 정해봤습니다. do while입니다. 그리고 activity에서 저희가 do while을 하기 위한 조건들을 보시면 여기 assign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assign 눌러주시고 여기서 변수는 저희가 a라는 변수를 만들고요. 숫자로 다시 한번 해보려고 integer를 눌러주시고 꼭 여기서 입력하지 않으셔도 되긴 합니다. 근데 좀 시각화해서 확실하게 보시는 게 좋으니까 저는 이 assign을 이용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A 더블 클릭, 그 다음에 숫자 이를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do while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do while 조건을 먼저 보지 않고 실행을 한 다음에 조건이 맞으면 한 번 더 실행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 메시지 박스를 보겠습니다. 조건이 맞지 않아도 실행은 먼저 됩니다 라는 메시지를 띄워보겠습니다. 여기서 조건은 A는 이라는 상황인데 여기서 A가 일이다. 그렇게 되면은 조건이 맞나요? 틀리게 되죠. 그래서 아마도 먼저 실행은 하지만 반복하게 되지는 않을 겁니다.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먼저 조건이 맞지 않아도 실행은 먼저 됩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고 이건 끝나게 됩니다. 조건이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A는 이다.
라는 조건을 주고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먼저 실행은 동일하게 되죠. 조건이 맞지 않아도 실행은 먼저 됩니다. 확인, 확인, 확인. 계속 뜨게 됩니다. 왜냐하면 조건이 맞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이 조건에 대해서 자기가 좀 고민을 해보고 사용을 해야 되지만 이런 식으로 조건을 무조건 먼저 사용을 해야 될 경우에는 이렇게 do while 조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지 버튼을 누르고 이 조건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가 while입니다. while 같은 경우에는 do while과 반대로 조건이 맞지 않으면 실행 자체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새로 만들기, 시퀀스, while. 그래서 activity 똑같이 assign을 이렇게 주고요. 꼭 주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 변수에서 변수 패널에서 바로 작성해도 되지만 저희가 한번 눈으로 좀 보기 좋게 좀 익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컨트롤 K를 누르면 변수 설정을 할 수 있고요. A를 누르고 여기에 저희가 숫자 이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파란색 느낌표가 뜨죠? 왜냐하면 이 변수가 string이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숫자를 입력하기 때문에 int로 변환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while, 이 while 버튼을 누르면 아까 전과 반대되죠. do while 같은 경우에는 조건이 아래에 있었지만 while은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조건을 여기 A를 누르고 enter는 일일 때 어, 어떤 식으로 메시지 박스가 뜨는지 안 뜨는지, 조건이 맞지 않으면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네, 이것 같은 경우는 조건 자체가 맞지 않으면 실행이 안 됩니다. 한번 돌려볼게요. 네, 실행이 아예 되지를 않죠. 조건이 맞아야지만 이게 실행이 되는데 조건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A는 이기 때문에 A는 이. 네, 조건이 맞기 때문에 실행이 되는 거죠. 조건이 맞지 않으면 실행이 되지 않는데 맞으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실행이 됩니다. 굉장히 좀 단순하지만 이 while과 do while 어, 이 구문들이 굉장히 많이 쓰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forEach라는 거를 배워볼 건데요. 한번 여기서는 forEach를 배우기 위해서 한번 다시 한번 시퀀스를 만들어서 forEach, forEach인데 forEach와 forEach row 두 가지가 있습니다. forEach 같은 경우에는 array 형태고요. 그리고 forEach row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엑셀 데이터 테이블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것 같은 경우에 일정 동작들을 반복시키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컬렉션 데이터들을 하나씩 실행하고 데이터가 끝날 때까지 반복 처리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한번 이 반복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한번 선언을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activity에서 assign
혹시 저희가 array를 선언했었던 방법 기억하실까요?
컨트롤 K를 누르시고 array test 이렇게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array가 아마 string으로 기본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는 foreach에서는 배열을 사용해 보려고 여기서 변수 유형에서 array of 이 괄호하고 t 있죠? 이 버튼을 눌러주시고 string을 입력해 주십니다. 그러면 array 변수를 입력할 수 있게 되고요. 여기서 추가로 value 값, array 값을 입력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대괄호를 입력하시고 큰 따옴표 입력하시고 이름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세종대왕님, 장영실, 유관순 이렇게 위인 세 분을 한번 모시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foreach를 돌려보겠습니다. foreach. 이 foreach가 뭐냐면 이 아이템 하나하나마다 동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foreach 구문에서 foreach item in 여기에 저희가 선언한 array를 작성하고요. arr 누르시고 엔터 눌러주시면 이 선언한 배열이 들어가고요. 여기서 저희가 한번 메시지 박스를 띄워보겠습니다. 이 메시지 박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는데 지금 아이템 하나하나 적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아이템 눌러주시고요. debug를 눌러주시면 먼저 세종대왕님이 뜰 겁니다. 어, 세종대왕님이 떴죠. 확인 누르면 장영실, 다음에 유관순 확인. 이런 식으로 foreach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배열에 있는 조건의 수만큼 하나, 둘, 세 번, 세 번만큼 이 조건을 실행시키는 겁니다. 조금 이해가 되실까요? 이 while 같은 경우에는 조건만 맞으면 계속 반복이 되고요.
일정 조건이 맞아 그만 출력되게 하려면 stop할 수 있는 별도의 조건을 주어 동작을 멈출 수도 있습니다.
뭐 foreach는 아무튼 이렇게 조건에 맞게 조건을 가지고 있는 수만큼 반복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입니다. 이 반복문에서 foreach row, 데이터 row 수만큼 반복 처리하는 건데요. 저희가 한번 이것들, 이 작업을 한번 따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에서 새로 만들기 시퀀스 이름을 foreach row로 하죠. foreach 이번에는 저희가 준비한 이 파일이 있는데요. 저희가 forEach row를 위해서 이렇게 미리 예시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름, 사는 곳, 나이 이렇게 임의 조건으로 한번 파일을 만들어 봤는데 이 엑셀 파일을 저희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Activity에서 엑셀 데이터 테이블은 주로 엑셀 application scope를 통해서 이 데이터를 읽어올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가 저장된 위치를 복사해 주시고요. 이 데이터 명도 한번 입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이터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데이터에 데이터가 저장된 위치와 데이터 명을 작성해 주시고 read range, read range가 있습니다. Read range는 이 데이터를 읽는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미리 만들어 놓은 데이터 테이블을 보시면 시트명이 이렇게 되어 있죠. 동일하게 시트명을 하고요. 여기에 대해서 속성 패널에서 데이터 테이블 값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K를 눌러주시고 디티라고 데이터 테이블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T. 그리고 저희가 아까 전에 쓰기로 한 forEach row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이 약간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점차 이 강하고 삼 강을 통해서 저희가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 거거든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아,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구나 정도만 아셔도, 느낌만 아셔도 되니까요. 뭐 그렇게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까 전에 이 데이터를 읽게 되면 디티라는 변수에 데이터 테이블을 입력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forEach row에 디티를 눌러주시고 아까 전에 저장한 값이 있겠죠. DT. 어, 저장이 안 됐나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기 디티로 저장을 했는데 과연 이게 변수가 저장이 돼 있는데 왜 여기서 불러지지가 않을까요? 왜냐하면 여기 변수창의 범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이라는 곳에서만 되고 있습니다. 실행 있죠. 여기에서만 이 변수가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만들어진 이 값을 이쪽에서도 forEach row에서도 이용하기 위해서는 보다 큰 범위, 즉 실행이라는 범위보다 더 큰 이 forEach row라는 범위에서 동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설정을 바꿔주시고요. 여기에 한번 디티를 입력해 볼까요? 아까 전에 안 나왔는데 지금 나오죠. 디티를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이 디티를 저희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읽냐?
아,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렇게만 느낌만 아시면 됩니다. 이따가 저희가 삼 강에서 데이터 테이블 조작을 진짜 제대로 배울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여기 메시지 박스 클릭해 주시고 저희가 이 이름에 해당하는 홍길동, 임꺽정, 세종대왕, 장영실 이 내용만 저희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로우를 입력하시고 그 다음에 가장 헤드 위에 있는 이 이름, 이름 입력해 주시고 그 따옴표로 그 다음에 점 toString 이 글자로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어, 글자로 변환을 하는 겁니다. 문자열로 인식을 하는 겁니다. 지금 이거는 데이터 테이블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debug를 해주시면 홍길동, 임꺽정, 세종대왕, 장영실 이렇게 제가 원하는 데이터를 읽어올 수 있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실까요? 여기에 이름에 해당하는 이 로우 하나씩을 로우 영, 일, 이, 삼 이렇게 가져올 수 있습니다. 아이템 하나죠. 셀 하나씩 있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해가지고 저희가 오늘
집을 짓는데 필요한 재료인 변수에 대해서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고 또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표현 가능한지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지금 영상에 제공한 이 순서대로 한번 다시 한번 복습하시면서 어, 내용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게 강의가 조금 어렵다고 생각되시면 이렇게 댓글을 통해서 질문사항 있으시면 남겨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강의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고요. 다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